안녕하세요. 고지의무 위반으로 삼 년 넘게 가입되어 있었는데요. 해지하는 게 나을까요? 정신장애 삼 급입니다. 라고 하셨어.
초특급의 영상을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방법, 구독하기와 딸랑이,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지금 고지의무 위반으로 삼 년 넘게 지금 가입을 하셨다 그랬잖아. 예전에는 아, 보험 가입 자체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장애가 있는 게 고지에서 빠졌기 때문에 지금은 가입하는 데는 사실 큰 이상은 없다라는 거. 삼 년 넘게 가입했다 그러면 앞으로 십칠 년이 남았는데 지금 보험으로 새롭게 가입하는 거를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알겠죠? 그러 왜? 지금은 고지 의무 위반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아이, 그렇습니다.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죠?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